자, 听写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 처음 해봤죠? 여러분들 또 한 번, 두 번 정도는 반복해서 어, 무슨 얘기지? 이러고서 이렇게 그냥 아, 생각하면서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세 번씩 들려드립니다. 하게 되면은 받아 쓰십시오. 근데 앞에서부터 다 메꾸면서 가려고 하지 마시고 단어 딱딱 들리는 거 먼저 중간중간에 이렇게 채우시면서, 그리고 한어병음으로 그냥 써놔도 됩니다. 한자가 빨리빨리 생각이 안 나실 수 있어요. 한어병음이라도 채우고 그 다음에 스탑 시켜놓고 어, 이 한어병음 맞는 한자를 채우는 그런 식으로 해서 아, 이러니까 완성이 되는구나. 아, 무슨 이 단어가 왜 이런 식으로 들렸지? 내가 아는 단어인데 이상하게 들리네. 요거 포인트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음, 자, 그러면은 듣고 오세요.
차이나라이 중국어회화 레벨 삼 제이과 팅시에 부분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듣고 내용을 파악해 보세요. 那来去超市的路上遇到麦克了。麦克说，昨天晚上他去纳莱的房间找他的时候，他不在。纳莱的妈妈马上来中国，纳莱去买了一些礼物。纳莱想送给妈妈有中国特色的礼物，所以买了一件旗袍。纳莱打算带妈妈去看京剧，还打算去其他城市旅游。 녹음은 세 번씩 들려드립니다. 듣고 받아쓰기 하세요. 纳莱去超市的路上遇到麦克了。纳莱去超市的路上遇到麦克了。纳莱去超市的路上遇到麦克了。麦克说，昨天晚上他去纳莱的房间找他的时候，麦克说，昨天晚上他去纳莱的房间找他的时候，麦克说，昨天晚上他去纳莱的房间找他的时候，他不在。他不在。他不在。纳莱的妈妈马上来中国。纳莱的妈妈马上来中国。纳莱的妈妈马上来中国。纳莱去买了一些礼物。纳莱去买了一些礼物。纳莱去买了一些礼物。纳莱想送给妈妈有中国特色的礼物。纳莱想送给妈妈有中国特色的礼物。纳莱想送给妈妈有中国特色的礼物。所以买了一件旗袍。所以买了一件旗袍。
所以买了一件旗袍。那来打算带妈妈去看京剧。那来打算带妈妈去看京剧。那来打算带妈妈去看京剧。还打算去其他城市旅游。还打算去其他城市旅游。还打算去其他城市旅游。
여러분 두 번째니까 어떻게 완성이 좀 쉬우셨을까 모르겠는데 어, 쉽지는 않으, 않으셨을 거예요. 아직은. 어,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앞에서 이미 다 배웠고 다 무슨 내용인지도 아는데 이게 다른 방식으로 얘기하면 조금 안 들리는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 연습 잘 하셨길 바라고 우리 새로운 단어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路가 나왔네요. 路.路 하면 길입니다. 도로 할 때 로자예요. 그래서 길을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遇到,遇到,遇到는 만나다입니다. 근데 이거는 우연히 맞닥뜨린 상황에서 遇到라고 얘기합니다. 그냥 우리 시간 잡아서 약속 잡아서 만나는 거는 见面이죠. 그게 만나다죠. 遇到 같은 경우는 어떤 일에 맞닥뜨리거나 어떤 사람에 갑자기 우연찮게 맞닥뜨리는 걸 遇到라고 합니다. 음, 그 다음에 还,还,还는 뭔가를 또, 더 하면서 추가하는 느낌을 줄 때 还 이렇게 얘기합니다. 还有 그리고요 어쩌고저쩌고 어, 추가적인 의미를 줄 때 많이 쓰겠습니다. 그러면 어, 오늘 팅시에 무슨 내용이었는지 다시 보겠습니다. 음. 那来去超市的路上遇到麦克了。
나라이는 去超市的路上,超市 슈퍼마켓에 가는 路上 길 위에서, 그죠? 나래는 去超市的路上 슈퍼마켓에 가는 길에서 遇到麦克了.遇到 맞닥뜨렸습니다. 우연히 만났습니다. 마이크, 마이클을요. 어. 그 다음에 마이크说, 마이크는 말했습니다. 昨天晚上 어제 저녁에 他去那来的房间 걔는 어, 이제 마이크는 나래의 방에 가서 他去那来的房间找她的时候 그녀를 找 한 거죠. 找她 그녀를 찾았을 때 找她的时候가 붙었으니까 그녀를 찾았을 때 기억하시죠? 음, 她不在 그녀가 없었습니다. 她不在 방에 없었습니다. 부재 중이었습니다. 라고 마이커가 说 했다는 얘기죠. 중국인들은 표현 방법을 항상 이렇게 합니다. 누가 말하기를 마이커 说,老师说,他说,妈妈说 이런 식으로. 엄마가 그러는데 엄마가 이렇게 말씀하셨어. 이런 식으로 이제 줄줄줄줄 뒤에 나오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음, 그녀가 없었다라고 이제 마이커가 말했습니다. 那来那来的妈妈马上来中国. 나라이의 엄마가 马上来中国 곧 중국에 오셔서 那来去买了一些礼物。那来去 나래는 가서 买了 샀습니다. 一些礼物. 자, 一些 이 시에자 생각나세요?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 복수로 있구나. 요거를 나타낼 때 쓰는 양사가 바로 些였습니다. 一些礼物 약간의 선물을 买了 샀습니다. 那来想送给妈妈. 나라이는 想 하고 싶었습니다. 送给妈妈 엄마한테 선물하고 싶었습니다. 뭐를? 有中国特色的礼物. 중국 특색이 있는 선물을 선물하고 싶었습니다. 那来想送给妈妈有中国特色的礼物. 그죠? 所以 그래서 所以买了一件旗袍. 그래서 치파오 한 벌을 샀습니다. 그죠? 본문하고 똑같은 내용이었습니다. 那来打算 나라이는 뭐뭐 할 계획입니다. 뭐 할 계획이었어요? 带妈妈去看京剧.带妈妈 엄마를 데리고 엄마를 모시고 去看京剧 경극을 보러 가고 还打算还 추가하는 의미라고 그랬어요. 또 뭐 할 계획이에요? 还打算去其他城市旅游.
다른 도시에 가서 여행을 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쵸? 그래서 지금 뭔가를 추가할 때 마지막에 打算 처음엔 썼고 그 다음에는 还打算 또 뭐뭐 할 계획이에요. 이러면서 한 번 더 써주면서 추가적인 의미까지 나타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배운 단어들 여기 추가된 세 개 단어까지 같이 잘 외워두시고 음, 听力가 잘 안 되신다 하면은 지금 정리가 끝났으니까 한 번 더 들어보시고 웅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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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지 마세요. 자, 여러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大家辛苦了，我们下节课再见，拜拜。